지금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게 지식이에요? 농담이에요? 엄청난 걸 쏟아내고 있는데 이걸 먹으면 지식이 되는 겁니다. 어? 이거는 에너지예요. 어, 이거는 이 물질이 아니고 비물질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책정을 하는 게 우리가 물질을 가지고 있는 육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책정을 하는 게 물질로 자꾸 책정을 하려고 그래요. 무게와 이런 우리 영혼이 무게가 없듯이 집착이 있어가지고 이것이 탁하니까 이 무게로 느껴지는 거죠. 어, 그러니까 비물질 에너지 지식은 엄청난 질량의 용량들이 모여가지고 오늘날의 지식이 된 겁니다. 오늘 이 사람이 정법을 지금 이 설하는 것도 조상님들이 엄청나게 이런 모순을 빚어내면서 희생을 한 안에서 여기서 물리를 일으켜서 정법을 지금 끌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지식을 지금 이, 지금 이 사회에다 내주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이거를 내가, 아, 원리는 모르더라도 내한테 조금씩 조금씩 도움이 되는 이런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해서 받아들이기만 하면 백일을 내가 아무 다른 이, 이런, 이, 이 생각 없이 이걸 받아들이고 나면 밖에 나와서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딱 해보면 내 자신이 얼마나 컸는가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저 사람이 말하는 게 지금 왜 그래 작게 보이는가? 내 질량이 커서입니다. 이런 게 딱 보여요. 어, 삼 년만 내가, 내가 백 일만 딱 하고 나면 어떤 것부터 딱 보이느냐 하면 정확하게 내 백 일을 이렇게 강의를 딱 듣고 나면요. 스님한테 우리가 이래 했잖아요. 이게 안 올라가요. 어, 정확하게 안 올라갑니다. 어, 경전이라고 저걸 엄청나게 내가 이걸 보고 있던 게 이 그만 딱 덮어져 갖고 안 봐요. 왜? 이 질량보다 크기 때문이에요. 내가 지금 이걸 보고 있을 때가 아니고 기본적인 걸 알고 나서 이걸 봐야 되는 것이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됩니다. 어? 어. 이걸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걸 쳐다본다고 네가 기운이 커지나요? 이건 니하고 관계가 없어. 이 사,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도 싸우는 게 지금 그 엄청나게 정리해놓은 그 지식의 경전을 본다고 이게 속 들어오나요? 안 돼. 어. 내가 생활 속에서 내가 어느 정도 만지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 경전을 쳐다보면 보여요.
응? 아까 저기 어느 정도 이렇게 갖고 이 정법 공부를 하고 나니까 이제 음악이 막 이게 뭐 미술도 나는 막 엄청나게 취미가 없는데 이제 엄청나게 재밌다 하듯이, 어, 내가 기본적인 거를 먼저 갖추어야 그 다음 게 보이고 이것이 이제 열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어? 우리는 지식을 갖추는 원리를 잘 몰랐어. 생활도에. 생활 속에 도의 길이 있다라는 소리는 생활 속에 네가 필요한 지식들이 그 앞에, 네 앞에 오느니라. 이걸 흡수할 수, 할 줄을 모르면서 이거를 어느 정도 흡수도 안 한 자가 저쪽에 가서 큰 걸 배우려고 한다고 이게 배워지더냐? 너 힘이 되지 않느니. 따로 애칠 수는 있어도 이건 느끼 되지 않는다. 응? 어, 이렇게 이는 지금 우리는 지식이라는 것을 그 과거에 우리가 살면서 조상님들이 전부 다 빚어놓은 걸 정리해 놓은 거를 우리는 책으로 보면서 귀로 들으면서 이런 걸 흡수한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이게 우리 지식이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이거는 역사를 주워 담은 겁니다. 역사를 흡수한 것이지 우리가 어떤 지식을 만들어서 우리는 챙긴 게 없습니다. 지금 오늘날 우리는 인류가 빚어놓고 선배님들이 빚어놓고 이 조상님들이 빚어놓은 이러한 이, 이런 에너지들을 우리가 이 사회의 모든 것을 쓸어 담고 있는 중이에요. 어. 근데 이게 너무 편중돼 갖고 있다 보니까 고착에 빠지고, 빠지기 쉽게 돼 있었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요거를 전부 다 이제 실에 깨가지고 어, 우리의 생활 속에 있었던 것도 모든 이 강의를 들으면 이 강의가 특별한 게 아니에요. 내가 살아나가면서 잡지 못했던 거를 이걸 전부 다 기억에 떠올리고 앞에 있는 것이 전부 다 등장을 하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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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진주가 이게 실에 끼어져 가지고 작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요걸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듣지 않았던 거니까 생소한 것도 조금은 드러나라. 응? 그리고 내가 이해되는 것도 조금 더 드러놓고, 어, 또 이해 안 돼. 이건 영 모르는 소리인데 그것도 조금 드러나라. 이걸 요렇게 요렇게 드러놓으면 이것이 이제 총체적으로 끼어진다. 이러면 내가 물리가 일어납니다. 사람들의 말을 들을 줄 알고 저 사람의 예술을 그걸 내가 아, 볼 줄을 알아지고, 응? 저, 저 사람의 기술을 이렇게 가지고 뭔가를 하는 사람들의 이 심정을 알아지고 우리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데 내가 그 깊이를 모르던 게 이제 만져지고, 어, 엄청난 물리가 터지기 시작을 해요.
어. 이게 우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 수 있는 어, 이러한 지식인들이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지식이라 하니까 어, 이제 지금 어디에 가서 뭐 책을 봐야 됩니까? 어디에 가서 무엇을 주워야 됩니까? 이게 아니고 우리가 어떤 게 어떤 지식이라는 걸 좀 알면 되는 겁니다. 일반 이 사회의 지식은 인터넷에 다 들어와요. 이제. 음, 일반 사회 지식. 선천시대에 우리가 지식이라고 이야기하던 이런 일반 지식들은 이 사회에 전부 다 이제 사람을 만나서 이제 얻는 것이 아니고 인터넷 공간으로 다 들어갑니다. 왜? 저마다 지식을 다 갖추었기 때문에 이걸 만나가지고 너희들이 해결할 문제가 아니니까 인터넷 공간으로 다 썰어였습니다. 이제. 어. 그럼 내가 인터넷에 들어가갖고 이 전부 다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인터넷을 멀리 하던 사람도 내가 살려면 인터넷을 배워야 됩니다. 다는 안 배워도 되는데 내가 요 인터넷 딱깍딱깍 이래갖고 이 뭔가를 찾을게꾸만은 배워야 돼. 한 번 눌리지 마요. 두 번 눌리는 것도 있어. 어. 그러, 그리고 여기서 요, 요 국문으로 이렇게 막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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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도 돼요. 요래 딱딱 해갖고 글, 요, 내가 찾고 싶은 글은 눌릴 줄은 알아야 돼. 요까지만 배워. 그걸 탁 눌리갖고 엔터 탁 치면 그냥 쫙 나오니까 인자부터 막 찾아 들어가면 돼요. 이래갖고 우리가 필요한 이런 것들은 어디에서 사람한테 어디게 도움을 받으려 하지 말고 인터넷에서 먼저 도움을 받고 이걸 옳다고 틀린 것이든 맞는 것이든 이것을 쭉 같이 좀 전부 다 좀 봐라. 아, 보면 몇 개만 딱 쳐다보고 이걸 답을 얻으려 그러면 안 돼요. 인터넷에는 터무니없는 것도 답이라고 올려놓은 겁니다. 정확한 것도 올려놓고 깊은 것도 올려놓고 다 올려놨어요. 어, 이걸 용량을 조금 며칠을 내가 좀 이렇게 봅니다. 이박 삼 일은 내가 이렇게 보면 요걸 반아놓고 이제 어떤 사람을 만나러 가요. 그 분야에 내가 알고 싶은 거. 이걸 보고 나서 그 사람한테 내가 하나 물어서 이야기를 그 사람이 하면 이 사람이 어떤 수준으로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 내가 알아요. 안 당한다 이 말이죠. 그러고 그 사람한테 굴복 안 해도 돼요. 어? 너무 수준이 낮은 겁니다. 한 사람의 개인이 가지고 있는 거는 지금 너무 낮고 인터넷에 들어온 거를 용량을 내가 흡수해버리면 나는 질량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분별할 수 있는 질량. 그 사람이 어떤 답이라고 내놓으면 이 답은 어떤 수준이라는 것도 알 수 있다. 이래서 바보가 안 되는 거예요. 등신이 안 된다. 사람 앞에.
응? 이 사회 과학으로 지금 이 발전을 시켜놓은 거는 조상들의 얼입니다. 이걸 우리가 쓸 줄 모른다면 우리는 참 아둔한 사회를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다 놔놓고도 모른다 그러거든요. 응? 조금만 뒤지면서 노력을 해도 우리는 굉장히 박식한 사람들이 돼요. 어, 옳은 답만 다 배우라는 게 아니고 틀린 거든 옳은 거든 니한테 들어오는 걸 기본적으로 흡수를 다 해버리면 조금만 삭삭삭삭 읽어 들어가고 조금만 읽어 들어가 버리면 아, 그러면 내가 기본적인 지식은 갖게 됩니다. 어, 지금 이 사람이 가르쳐 주는 거는 기본 지식을 바르게 연결해서 분별하는 법칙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이것은 특수 지식입니다. 이거는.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국민들이 이것은 앞으로 무식한 사람도 글을 못 쓰는 사람도 어, 거러지도 임금도 다 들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어, 왜? 어떤 사람은 수준이 너무 이래가지고 우리가 들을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너가 들어야 되는 겁니다. 어? 내가 아무리 일자무식이라도 귀 막혔더냐? 귀만 열리갖고 있으면은 네가 듣는 책을 지금 네가 듣고 있습니다. 어. 이러면 에너지가 막 들어가고 네 안에 에너지하고 조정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거러지로 살더라도 이 사회를 살면 대통령이 어떤 분인가는 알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대통령 공부도 있거든요. 듣기만 해놓으면 나중에 대통령에서, 대통령이 나와서 말을 유식한 말을 하는데 내가 다 안다니까. 어, 신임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다 들려. 어, 전에는 무슨 말인가 몰랐는 게라. 어, 다 들립니다. 응. 대통령 공부하는 사람이 거러지 생활을 몰라서 되느냐? 거러지가 이 나라에 살면서 이 나라의 대통령이 무엇인지를 몰라서 되느냐? 지식인, 비지식인이 따로 없는 거예요. 나는 알아야 그분을 바르게 떠받칠 수도 있고 모실 수도 있고 존경할 수도 있는 겁니다. 저 자리에 있으면서 지금 잘못하는구나, 바르게 하는구나, 이런 분별은 할 줄 알아야 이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대통령이 뭐 하는지도 모르는 게 이 나라의 백성이라 하면 되는가?
요겁니다. 지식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내 앞에 온 것들을 흡수하는 게 지식이에요. 응? 시장에 있는 사람은 시장에 사람들이 내한테 갖다 날라줄 것이고, 어. 응? 어, 저쪽에 학교에 있는 사람은 학교에 정보 들어오는 게 내한테 갖다 날라줄 것이고, 누구든지 생활 속에 너의 길이 있다. 이게 지식입니다. 우리가 가정에 있으면 가정에서 이래 텔레비에서 보내주는 거, 어, 또 이게 잡지에서 들어오는 거, 이게 전부 다 우리가 갖춰야 될 지식입니다. 어, 나는 저, 저런 잡지 안 봐. 안 봐도 되는데 나중에 질량이 떨어져가. 네가 어떤 사회에서 일을 할 때 그 일을 못 한다는 사실. 가정에 잡지가 들어왔으면 잡지도 어느 정도는 내가 흡수하고 들어가야 돼요. 들어올 일이 있어서 이게 들어온 겁니다. 저 잡지를 하나 만드는 데에 질량이, 에너지 질량이 얼마나 쏟아졌을 것 같으냐. 그, 그냥 움직이는 것 같으냐. 그것도 보고 지나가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네 앞에 다가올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요게 지식이에요. 지식이니까 뭐 어떤 저쪽에 대학원에 다니고 어떻게 하바다에 가갖고 배워야만 지식이란 생각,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갖춰야 되는 지식을 얻기 위해서 거기에 가는 것이고, 어, 농부는 농부가 내 앞에 오는 것들을 소화하는 것이 그게 나의 질량의 지식입니다. 어, 이런 걸 어떤 거는 배척을 하면은 이러면 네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이해됩니까?
네.
하나는 안 해준다고 뭐라 하겠지. 그 하나 뒤에 그 뭐예요?
아, 그 아까는 이사는 이동이라 했는데 제 같은 경우는 이사가 이사가 아니라 한 개 더 확장이 가게를 한 개 더 하는 거, 한 개 더 잘할 수 있는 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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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확장을 하는 것은 우리가 잘 되고 있는 거죠. 확장이라는 것은, 확장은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잘 돼 가니까 확장하는 게 있고, 여기서 멈추고 있지만 이걸 돌리기 위해서, 기운을 돌리기 위해서 확장하는 게 있어요. 어, 이, 이거 안 돌리면 여기에서는 뭔가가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뭔가를 하나 더 함으로써의 이게 뭔가 에너지를 돌아가게끔 만드는 역할의 확장이 있고, 어, 이런 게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이제 묻는 질문에는 더 상승하기 위한 확장을 지금 풀어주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조그만 거를 일을 하더라도 우리가 백 퍼센트의 아, 요거는 우리가 소화하는 게 다 됐다. 아, 요래 싶을 때 조금 더 확장을 하려 할 때는 어떤 만한 기운으로 확장을 해야 되냐. 요 기운을 건드리는 것을 칠십 퍼센트는 건드리면 안 되는 확장을 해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힘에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확장을 하는 걸 시도를 해야 돼요.
어. 요 힘은 그냥 여기에서 두고 있고, 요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내가 확장을 할 수 있는 걸 확장을 해야지. 어, 요거는 확장을 해놓고 나면 요 힘으로 이 기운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힘이 내가 있어야 돼. 어, 만일에 여기에서, 어, 이, 이 백의 힘을 내가 갖추었어요. 조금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걸 갖다 확장한다고 힘이 좀 모자래도 여기 거를 보태고 어디 걸 빚을 좀 내가 확장을 한다. 크게 더 하나 더 차린다. 백 퍼센트 망합니다. 너의 기본 힘을 가지고 있어야 저 힘을 살려요. 어, 이거는 그러면, 그러면 크게 못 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작게 해. 음, 작게 해가지고 타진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기운을 딱 살리고 나면 여기 너무 작잖아요. 옮기세요. 경험을 해본 게 있으니까 이걸로 해갖고 너무 작다. 더 크게끔 지금 기운이 돌아간다. 이러면 한번 옮기면서 키우세요. 어. 이게 한 군데서 뭐든지 다 뿌리 뺄라 그러지 말고, 어, 여기에서 우리가 워밍업을 할 때가 있고, 어, 이게 타진을 해보니, 어, 이거는 뭔가 되겠다. 아, 요렇게 될 때 우리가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갖고 힘을 쏟아지면 여기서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운이 여기에서 돕니다. 어, 그러면 여기에 그 삼십 퍼센트 빼내 갖고 간 것이 여기서 요요가 현상이 일어나갖고 백 퍼센트가 남아있어요, 지금. 여기는 칠십 퍼센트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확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건 똑바로 이렇게 가면 이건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무례한 것은 욕심이다. 욕심은 어려움을 겪나니. 어려움을 겪으면 니끼 다 뺏기는 수가 있다. 음, 지금은 그런 욕심 안 내는 겁니다. 시대가 우리가 한 삼십 년 전 같으면 그 욕심 내도 돼요. 엎어보면 됩니다. 네? 같이. 이렇게 우리가 그때는 핫도를 쳐도 무식한 핫도를 쳤잖아요. 어? 어, 그렇게 이 뭐 겜보를 해도 아주 무식하게 했단 말이에요. 아도 이렇게 몽땅 걸었던 적이 있었어요. 몽땅 걸다가 어떻게 된 게 누가 제일 어떤 식으로 이 사회가 지금 제일 크게 맛을 봤죠? 몽땅 걸어가지고 엎어진 게 주식하는 이 지식인들입니다. 어? 어, 몽땅 몽땅 걸다가 한 방에 갔잖아요. 어, 여기 이제 주식 시대가 열렸잖아요. 이게 지식인들이 월급을 조금씩 조금씩 받으면 좀 낫다 보니까 딴 사람은 사업해갖고 너무 부자가 되니까 이걸 보고 탐을 낸 겁니다. 이걸 갖다 조금 모아놓은 거 이게 종잣돈이라 해갖고 이걸 갖다 주식을 해보니 재밌거든요. 그때는 조금만 걸어도 무조건 올라가는 것밖에 없지 떨어지는 게 없는 사회였었어요.
어? 그진 구십 퍼센트가 올라가지고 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사회였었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꾸 되죠, 이게. 자꾸 되는 게 몽땅, 몽땅, 몽땅 한 방에 갔잖아요. 쓰레기가 돼버렸습니다. 휴지가. 너희들 그 욕심은 끊길 수가 없게끔 운용을 했고 너희 거는 싹 걷어야지 다시 일할 거인가 봐. 요렇게 됐던 거예요. 사회는 절대로 내가 욕심, 우리가 욕심을 낼 때는 그 욕심은 너희들 욕심을 거들라고 지금 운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어, 요런 것들은. 어, 그러니까 그때 우리는 뭐 잘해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그 개안게 됐다 하는 사람은 요새 뺏깁니다. 요새. 응. 인생은 다 시간은 가뿐는데 지금 뺏기면 어떻게 돼요? 헛인생 사는 거죠. 응? 지금 뭔가에 이게 떠있는 빛을 일으켜야 될 때 몽땅 뺏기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응. 이거는 시간차밖에 안 되는 겁니다. 어, 바르게 안 가는데 너한테 그 에너지가 정확하게 남아있는 법은 대자연에는 절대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정법시대입니다. 오늘날 정법시대는 전부 다 그렇게 해서 전부 다, 다 다스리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장을 하는 것은 법칙에 맞게 확장을 해라. 어, 그럼 어떤 법칙에 맞게끔 확장을 하는 것이 좋냐? 우리한테 어떤 사람들이 인연으로 와가지고 지금 무엇을 우리가 이 더 낮게 지금 이 벌려서 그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느냐. 요런 것들. 음. 예를 들어서 하나 풀어줄게요. 내가 좋은 아이템으로 가지고 뭔가를 이렇게 기술을 가지고 생산을 했는데 손님이 많아가지고 막 밀립니다. 줄을 서가. 밀리니까 내가 한 백 평짜리 갖고 이래 하다 보니까 사람이 밀리다 보니까 허, 이거 수용을 하려고 하면 지금 엄청나게 이게 좀 이 사람 다 받아들이면 돈을 많이 벌겠잖아요. 밀려갖고 저 사람들 못 해주니까. 그래갖고 요거를 확장을 하는데 한 삼백 평을 만들었습니다. 어. 인자부터 사람이 줄을 안 서네. 이 사람들이 안 온 게 아니고 다 왔는데 안에 들어온 게는 그냥 오전에 다 줘버리고 뭔가 오후에 만드는 거는 사갈 사람이 없는 겁니다. 확장을 해놨으니까. 이러면 어떻게 되냐? 기운이 비인다 이 말이죠. 기운이 비인 데는 거기 채우기는 엄청나게 힘듭니다. 음. 근데 백 평짜리 이렇게 할 때는 내가 요, 요만하게 하니까 사람들이 밀려가지고 기운이 넘쳐났죠. 이 넘쳐났을 때는 확장을 어떻게 하느냐? 이 사람들이 넘쳐나는 게 만일에 백이 있을 때 삼십 퍼센트를 더 수용을 할 수 있도록 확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이런 기운이 하, 계속 꽉 차고 있는 거죠. 밖에서 기운은 더 밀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삼십 퍼센트만 확장을 해갖고 더 걷어들이는 거예요. 왜? 이 사람들 너무 미안하니까 그래도 좀 수용을 더 해줘야 되는 거죠. 어, 요래 해도 너무 밀린다. 그러면 또 삼십 퍼센트 확장하십시오. 어, 어, 그래도 밀린다. 또 삼십 퍼센트 하십시오. 밀리는 게 끊기지 않도록 확장하라 이 말입니다. 어? 그러면 요렇게 해놓으면 더 많은 사람이 와요. 많은 사람이 온 중에 또 삼십 퍼센트 확장하십시오. 이 사람은 절대 무너지는 법이 없습니다. 기운은 채워가면서 가는 것이다. 크게 이게 잘 된다고 크게 해가지고 손님 기다리려고 하면 너는 기운이 빵꾸 나가지고 연결을 못해. 요때 망하는 겁니다. 내 기운이 약하다 이 말이죠. 어, 그 큰 걸 운용할 수 있는 기운은 아니다. 기운은 커가는 것이지 한꺼번에 그렇게 키워지는 것은 아니다. 이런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어, 우리 그 도반님들이 많이 이렇게 법문을 내놓으니까 아주 막 엄청나게 지금 사람이 옵니다. 아, 오니까 엄청나게 큰 명당을 지금 만들어 가지고 오면은 큰 명당에서는 사람 다 모여봐도 요만히밖에 안 돼요. 이러면 이 기운을 다 채우는데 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욕심이 만들어진단 말이죠. 이제부터 눈을 가리고 마음의 눈이 갇히는 겁니다. 이래서 기운이 안 살아나. 사람이 밀려갖고 못 올 때는 아주 좁은 데서 그냥 오는 만큼만이라도 잘 가리키고 거기에다가 기운을 풀어갖고 이 사람들한테도 이 사람들한테만이라도 기운을 잘 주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해야지. 응? 그럼 바깥에서 안 들어온 사람은 여기서 좋으니까 자꾸 오고 싶은 사람들이지, 이 사람들, 저 사람들을 생각하면 안 돼. 요 안에 있는 사람을 잘해줘야 돼. 응? 내가 이제 식당 가게를 하더라도 이 줄 서잖아요. 바깥 사람은 절대 신경 쓰지 마. 안에 들어온 사람을 어떻게 잘해주느냐, 요것만 신경 써라니까. 이, 사, 이 사람들이 나가면서 너무 좋아갖고 아주 웃으면서 나가는 인상을 쳐다보고 사람은 더 몰려와요. 어? 밖에 사람은 아직까지 안 들어왔으니까 관계하지 말라니까. 들어온 사람을 이 사람을 어떻게 잘해주느냐, 내 기운으로 품어주느냐, 응? 요걸 하란 말이에요. 어. 바깥 사람은 경험을 안 했기 때문에 항상 궁금한 거예요, 그게가. 어. 근데 안에 사람, 들어온 사람한테 조금 내가 바쁘다고 해서 등어시 했다. 나가면 인상 쓰고 가는 자체가 밖에 사람을 끊기 시작을 해요. 이 사람은 경험을 해버렸거든요. 두 분 다시 이 집 안 옵니다. 안 오면서 딴, 딴 사람이 그거 갈라 그러면 내가 있었던 걸 이야기해버립니다.
내 집에 온 사람은 웃으면서 나가게 하라. 그러면 그 사람이 나가서 하는 일이 잘 된다. 응? 이것이 또 기운을 몰고 오느니라. 어. 내 집에, 내 집에 들어오고 내 가게에 들어오고 내 명당에 들어온 사람은 나갈 때 항상 웃으며 나가게 해라. 요것만 노력을 하면 됩니다. 아, 이게 성불 주는 거예요. 오늘, 오늘 이 가게에 와서 당신이 안 좋았던 기분이 아주 오늘 활짝 피갖고 나갔다. 나가면 이 자체가 지금 성불 받아가 나가는 거니까. 아, 여러분들이 여기 공부하러 왔으면 올 때는 좀 찝찝하기도 하고, 예? 요, 요 공부하는데 회비도 좀 내려고 하니까 조금 뭔가 좀 많이 달라 하는 거 아이가 이렇게 하고 왔다가 나갈 때는 돈도 안 아깝고 내가 막 엄청나게 이렇게 그 즐거워 막 좋잖아요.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나가면 하는 일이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밖에서 일이 풀려. 어. 근데 여러분들 밖에서 조금 웃다가 여와갖고 뭔가 이상하게 또 이렇게 뭐 아리키니까 꿀꿀하게가 나갔다. 이런 밖에 나서 하는 일이 그만 안 됩니다. 여기 성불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내 앞에 온 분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주느냐. 그분들의 기운을 끌어올려준다. 이분들이 나가서 좋은 일이 일어나갖고 이 사회에 도움되는 일을 하고 자기 일을 잘 함으로써 이 사회를 맑힌다. 아, 이것이 사회에 퍼지는 이 확장성은 엄청난 겁니다. 이게 사회를 이롭게 하니, 아, 이게는 항상 예, 에너지가 몰리게 돼 있다. 이런 거예요. 가게를 하더라도 그런 자세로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우리하고 인연된 이분들이 아주 즐거운 일을 찾아주기 시작을 하는 이러한 노력을 해야지. 그렇게만 하면 돼. 어, 그럼 돈은 벌려고 안 해도 저절로 오니까. 그건 챙기면 되고. 어, 이 돈을 또 활용을 잘해갖고 더 크게 일을 하면 되고. 어, 이런 거지. 돈을 벌려고 생각을 하는 순간에 너는 내 앞에 온 사람을 바르게 대하지 못해가지고 돈줄이 막힌다는 걸 알아야 돼. 응? 사람만 바르게 대해라 이거지. 그러면 돈은 자동적으로 이 물건이 팔리는 건 자동으로 이제부터 팔리니까 물건 팔라고 들지 말고 어, 사람을 대, 이 물건을 방편으로 해서 저 사람을 만나고 있지 않느냐. 이 사람한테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가 이, 이게 내 사업의 성공이 되고 실패가 되고 하는 겁니다. 어. 돈을 벌라고 드는 자는 돈이 나갈 것이고 사람을 대하는 자는 돈은 스스로 온다. 시대가 지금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접근을 잘못하면 우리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어, 요런 것도 하나의 오늘날에 우리가 생활도를 바르게 배워서 풀어나가는 공부다. 이게 지식입니다. 응? 어, 그렇게 확장을 하는 것도 저 사람들을 위해서 확장을 해야지. 내가 이걸 더 해가지고 사람을 더 몰아갖고 돈을 더 벌라고 확장을 했다면 백 퍼센트만 돈 벌라고 확장하는 게 아니고 수요가 많아지고 찾는 분이 많으니까 이분들을 편리를 조금 덜어주기 시작을 하면서 우리는 확장을 해야 되겠다라고 할 때는 좀 해야 됩니다. 요렇게 해가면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조금씩 확장하는 것이 이렇게 하다 보면 큰 에너지가 몰려 들어오는 것에 우리는 삼분의 일만 해도 그때는 배로 확장하는 것처럼 배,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어. 요런 게 좀 기운을 모을 때는 모아야 되지. 조금 모이니까 확장을 해갖고 기운을 흐트려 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수용하면서 기운을 모아야 돼요. 어. 여기 운행의 법칙입니다. 어. 이해됩니까?
네.